네, 잘생긴 남자 슈퍼스타 춤추는 버즈입니다. 일단 이 말은 저 춤추는 버즈만 할 수 있는 말이고, 이 말은 저 춤추는 버즈만 어울리는 말입니다. 왜? 잘생기기 때문에. 잘생기기 때문에 어울린 겁니다. 저는 잘생겼지만 카리스마 있고 남자답고 또 멋있고 터프하고 할만하고, 네, 게다가 아시죠? 대한민국 국 XS 분들 보좌하고 필하고 총기도 관리하고 그런 목숨 걸고 살아온 남자에다가 뭐 아무튼 잘생기기 때문에, 자, 잘 보세요. 잘생긴 남자는 눈을 감아도 잘생겨서 잘 때의 표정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 눈을 개스치로하게 살살 개스치로하게 이렇게 딱 떠도 잘생기고 섹시하고 약간 카리스마 있죠. 카리스마 있으면서 약간 뭐래 되노, 그 카타르시스 하죠. 예. 카타르시스 같은 그런 분위기가 딱 느껴지면서 눈을 탁 떴을 때, 예, 이렇게 눈을 크게 뜨고 부릅떴다는데 언제 눈을 크게 떴습니까? 다시 볼게요. 눈을 언제 크게 부릅떴습니까? 예, 그냥 저 춤추는 버즈는 예, 잘생기기 때문에 이런 말 해도 어울리고 이런 말 해도 아무도 반박 못하는 겁니다. 왜? 외모만큼은 진짜 잘생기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잘생겼다는 거. 얼굴 이렇게 깠을 때, 이마를 드러냈을 때, 그 원형이 유지된 게 잘생긴 겁니다. 머리빨과 잘생긴 개념을 좀 이해하시고, 제가 지금 머리를 일부러 이렇게 망가뜨렸어요. 보다시피 이렇게 망가뜨리고 헝클었어요. 헝클어도 잘생겼죠. 막 쥐어뜯고 막 까치머리 만들고 막 망가뜨려도 잘생겼죠. 그래서 잘생긴 겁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고, 일단은 다시 마지막 춤추는 버즈 외모만큼은 잘생겼다. 여기 보다시피 사람들 보는 앞에 상관없어요. 사람들 보는 앞에서 이런 말 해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왜냐면 저는 잘생기기 때문에, 잘생기기 때문에 이런 말 해도 된다고요. 알겠죠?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고, 잘생기기 때문에 이런 말 해도 아무도 반박 안 하고 뭐라 안 합니다. 봤죠? 그러니까 다시 말해 춤추는 잘생겼지만 제 주특기는 잘생긴 게 아니라 무도죠. 그러니까 무도 좀 잠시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